엄마랑 꽃구경 공연도 하고 있네. 복주, 복만이, 찰떡이, 콩떡이랑 우리 예은이도 같이. 벚꽃이 다음 주에 비 오면은 끝날까봐 오늘 부랴부랴 다 같이 나왔는데 이미 꽃이 안 보이네.
없어.
그래?
뭐, 뭐, 뭐 정해놓은 게 어디 있어? 그냥 가면 되지.
길을 몰라가지고 어디가 꽃인지를 몰라요.
아,
아, 저 안쪽이 공원 쭉 도는 데고 여기는 저 길 옆이야. 큰 길 옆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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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개판이구만.
와, 와, 이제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.
아, 나는 옛날에 꿀 따먹었던 사루비한 줄 알았네. 어, 공연 하나 봐, 버스킹. 어.